바로 모실 텐데요. 천만인 무죄석방본부 공동대표이시자 대한민국의 전 국군 기무사령관 우리 허평환 장군님 큰 함성과 함께 모시겠습니다.
충성!
존경하는 우리 공화당 동지 여러분, 사랑하는 태극기 애국 국민 여러분, 어제가 무슨 날인지 압니까?
네!
무슨 날이에요?
2주년 기념일! 기념일날 2주년!
대한애국당, 우리 공화당의 전신인 대한애국당 창당 2주년이었습니다, 여러분! 많은 분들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정말 우리 공화당이 없었더라면, 이 태극기 애국 국민이 없었더라면 지금쯤 우리 대한민국은 어떻게 되었을까? 저 문재인 일당들 하는 거 보셨죠? 저들은 우리 자유 대한민국 안중에 없습니다. 늘 하는 얘기처럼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나라, 한 번도 가보지 못한 나라, 그런 나라를 만들겠다고 그랬어요. 우리 국민들께서는 그 얘기 들을 때 정말 대단한 나라 만드는 줄 알았죠? 지금 문재인 하는 거 보세요. 우리 대통령들을, 우리 지도자들을 전부 감옥에 가다 놓고 있어요. 그러면서 우리를 죽이려고 하는 저 김정은이하고 어떻게 몸대서 안달복달하고 있어요. 이번 주였죠. 이번 주에는 큰 사건 세 개가 있었어요. 가장 큰 사건은 바로 29일 날 우리 박근혜 대통령을 대법원에서 파기환송 선고를 한 날입니다. 파기환송까지 하는 건 좋은데 그 속에다가 뭘 끼워 넣느냐? 삼성 이재용 씨에게 1심, 2심에서 말 세필 빌려준 거는 뇌물죄가 되지 않는다고 하는 것도 뇌물죄로 뒤집어 씌워서 보냈습니다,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 2년간 탈탈 털어도 국정농단 사건 하나도 나온 거 없습니다.
맞습니다.
국정농단이 뭡니까? 최순실 씨가 과연 박근혜 대통령에게 청탁해서 장관 하나를 임명시켰습니까? 어디 기업자 하나를 말아먹었습니까?
없습니다.
아무것도 나온 게 없어요.
예.
연설문 좀 손봐줬다는 거.
여러분, 연설문은요, 제일 어렵고 까다로운 게 연설문입니다. 세계 지도자들은 자기 쓴 연설문을 요리사, 정원사, 택시기사, 심지어 주방 아주머니에게 다 보여줍니다.
맞습니다.
여러분들 국민 눈높이에 맞춰서 이게 제대로 된 건지. 루즈벨트 대통령은 대표적인 분이었어요. 그분은 미국 역사상 유일하게 삼선을 한 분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최순실 씨 연설문 좀 손봐줬다고 해서 그게 국정농단이에요?
아닙니다.
문재인이 하는 거 보세요. 김정희가 그랬대. 저거는 밑에 놈들 써주는 걸 줄줄 읽고 앉아있다고. 밑에 놈 써주는 거 읽는 거 국정농단 아니에요?
맞아요.
이것은 이들이 지금 내년 4월 15일 날 선거에서 압승해서 자유헌법을 폐지시키고 연방제 개헌을 하기 위해서 박근혜 대통령이 밖에 놓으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영원히 감옥소에 가다 놓으려고 그런 판결을 내렸다는 사실을 우리 국민들은 똑바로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예.
또 하나 사건이 있어요. 주한미 해리 해리슨 대사를 외교부 1차관이라는 사람이 초치했다, 불러들였다는 말이에요. 지금 지소미아 문제로 한일간뿐만 아니라 미국 조에서도까지도 제발 그래서는 안 된다고 압력 아닌 압력을 넣었어요. 그런데도 보란 듯이 파기해버렸어요. 그러니까 미국 조야 여론이 아주 들끓는 거예요. 이 사람들 정말 한미동맹까지도 안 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 문재인 대한민국 정권 정부라고 하지 않고 문재인 정권이라고 부르면서 비판이 쏟아져 나왔어요. 그러니까 대사를 불러다가 너희 나라에 이런 짓 좀 하지 말라고 엄포를 놓은 겁니다. 이게 말이 되는 조치입니까, 여러분? 물론 우리 주권국가로서 할 수 있는 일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적어도 대통령이 문재인이가 청와대로 대사를 불러야 합니다. 그래서 정말 전반적인 얘기를 다 해주면서 우리가 이런 이런 이유 때문에 하니까 미국 정부에 좀 이해해달라고, 트럼프 대통령이 잘 좀 전달해달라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맞아요.
그런데 외교부 1차관이 불려들어가지고 너희 본국에 이런저런 얘기 나오는데 이거 좀 하지 않도록 하라고. 그런 게 해리 해리슨 대사가 일정 모두 취소하고 지금 들어앉아 버렸어요. 여러분, 지난 70년간 이 땅에 전쟁이 있지 않고 평화를 누리고 있었던 것은 우리 국민들도 잘했고 우리 국군 장병들도 잘했지만은 굳건한 한미동맹이 전쟁을 억제한 겁니다, 여러분.
그걸 해체하고 어떻게 우리 평화를 보장한단 말이에요. 또 이보다 더 중요한 사건은 정개특위에서 사개 악법을 통과시키는 걸 결의해버렸어요. 조국 사태 때문에 우리 국민들이 정신없는 사이에 이 엄청난 일이 벌어졌습니다, 여러분. 이거 11월 중이면은 국회 본회의 통과하게 되면 그 법안 하나하나를 보십시오. 이들은 지금 자기들을 하겠다는 바로 대한민국을 없애고 북한하고 고려 연방제로 통일하겠다는 이 스케줄로 그대로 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일어나야 합니다. 국민들이 깨어나야 하는 거예요. 작은 거 하나하나에 분노하고 이리 해라 저리 해라 부탁하는 거 아무 소용 없습니다. 이제 일어나야 합니다. 존경하는 애국 국민 여러분, 일어나세요! 그리고 젊은이들에게 경고한다. 지금 이 어른들이 너희들의 미래를 지켜주기 위해서 이렇게 싸우고 있다.
맞습니다.
이제 젊은이들이여, 깨어나라!
깨어나라! 깨어나라!
다행히 서울대학과 고려대학에서 조국 사태를 보면서 촛불 집회가 일어났습니다. 전국의 대학생들이여, 깨어나라! 10월까지 우리는 이 문재인 정권과 양당 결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우리 공화당을 중심으로 해서 많은 애국 동지들을 더 모읍시다. 그래서 정말 문재인 정권을 퇴진시키는데 우리 공화당이 앞장섭시다. 일어나자! 뭉치자! 싸우자! 지키자! 자유대한민국! 구출하자! 박근혜 대통령! 이룩하자! 자유통일! 감사합니다. 오늘 3부에서 우리 공화당 창당 축하 문화 행사를 하려다가 우리 조원진 대표와 홍문종 대표께서 지금 시국도 이러고 박근혜 대통령 저런 상태에서 우리가 문화축제라는 말은 옳지 않다.
맞습니다.
그래서 문재인 퇴진 우리 공화당 총궐기 대회를 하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서울역에서 광화문까지 질서정연하고 엄숙하고 의연한 행진을 하고 3부에서 우리 국민에게 우리 공화당의 결의에 찬 모습을 보여줍시다. 감사합니다.